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우주에서 가장 신비롭고 강력한 힘, 바로 블랙홀로 끌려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영화 인터스텔라처럼 말이죠. 이런 우주의 심연으로 다가가면 우리 몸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먼저 spaghettification을 경험하게 됩니다. 블랙홀에 가까워질수록 엄청난 중력 때문에 마치 스파게티처럼 몸이 길고 가늘게 늘어나게 돼요. 발에 작용하는 중력이 머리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이죠. 마치 엿가락처럼 쭉 늘어나는 모습 상상이 되시나요? 그리고 돌아올 수 없는 강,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서면 시간 자체가 다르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밖에서 보는 사람에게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보이겠지만 블랙홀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시간이 평소처럼 흘러가죠. 마치 드라마 더블처럼 다른 차원에 들어간 것 같겠네요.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법칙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중력이 너무나 강해서 시공간이 무한대로 휘어지는 특이점을 만날 수도 있어요. 마치 김밥처럼 돌돌 말린 시공간을 상상해 보세요. 여기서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개념 자체가 의미가 없어집니다. 자, 그럼 블랙홀을 통과해서 살아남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웜홀이라는 것을 통해 우주의 다른 곳, 심지어 다른 우주로 나오게 될 수도 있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마치 별에서 온 그대처럼 다른 세계로 순간 이동하는 거죠. 블랙홀 여행은 미지의 세계로 가득 찬 경외롭고도 무시무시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블랙홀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진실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계속해서 우주의 신비를 탐험하고 싶다면 구독 잊지 마세요.